안녕하세요. 고변의 법률 꿀팁입니다. 여기는 강릉 경포대입니다. 강의를 하러 왔는데 마치고 나서 바닷가에 나왔어요. 무슨 강의를 하냐고요? 당연히 법률 강의죠. 대상은 주로 공공기관, 공기업, 일반기업, 각종 협회 이런 곳이에요. 사실 강의가 취미생활이라서 불러주시면 웬만하면 갑니다. 재판하러 전국을 돌아다니긴 하는데 막상 재판하러 지방에 가면 재판 마치고 의뢰인 미팅 마치면 바로 사무실로 복귀를 하니까 여유가 없어요. 강의장이 시내에 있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이렇게 경치 좋은 호텔이나 연수원에서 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지방 강의가 좀 더 여유가 있습니다. 제 근황인데요. 최근에 좋은 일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리걸타임즈라는 법률 전문 잡지에서 선정하는 리딩로이어즈 이천이십 회사법 M&A 부분에서 제가 leading lawyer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에 이은 세 번째 선정인데요. 아, 이천십팔 년은 왜 빠졌냐고요? 묻지 말아주시고요. 이 리딩 로이어즈라는 것은 한국 변호사들을 대상으로 각 분야별로 언론사에서 변호사를 선정한 겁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에 처음으로 리딩 로이어즈로 선정되었는데 그때도 지인이 알려주기 전까지는 몰랐어요. 근데 이거 선정되었다고 무슨 상을 주거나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자기들끼리 선정해서 발표를 해요. 보통은 이름만 명단에 올라가고 진짜 그해 이슈가 되었던 분들에 한해 관련 기사가 아주 짧게 올라갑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에는 그냥 이름만 올라갔고요. 올해는 아주 짧은 기사가 같이 올라갔습니다. 다섯 줄이네요. 업무는 사실 제가 한 거라기보다는 저희 펌에서 한 일인데 그냥 제가 대표로 이름을 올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혼자 선정되는 건 아니고요. 워낙 쟁쟁하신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냥 끝에 이름을 올린 겁니다. 올해 정말 코로나로 힘들었는데 이런 이벤트라도 생기니까 기분이 되게 좋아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무슨 브랜드 대상이니 하는 것들이 있어요. 주로 언론사를 끼고 대행업체에서 진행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돈 주면 상 주는 겁니다. 제가 선정된 리딩 로이어는 이런 거 아니에요. 제 메일에 이런 것들이 종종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 브랜드 대상자 후보로 선정되었다고 메일이 왔죠? 여러 군데서 옵니다. 자, 제가 제안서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무슨 홍보 특전이라는 게 있어요. 시상식 해주고 보도자료, 특집기사 내준다는 겁니다. 좀 내려가 보시면 금액이 있어요. 부가세 별도니까 삼백삼십만 원. 이거 내면 아까 보여드린 대로 상 주고 광고해주겠다는 말이에요. 보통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런 게 필요한 사람도 있겠죠. 좀 씁쓸합니다. 아, 저도 상 받은 거 있어요. 대한변호사협회와 서울지방변호사회에서요. 이게 상품입니다. 금으로 만든 변호사 배지, 금열쇠. 변호사 배지는 그냥 제가 쓰면 되는데 이놈의 금열쇠는 여기다 변호사 마크를 딱 박아놨어요. 팔지도 못하게. 물론 저 두 가지는 이미 제 손을 떠났습니다. 유부남이다 그렇죠 뭐. 저도 사진만 가지고 있어요. 아, 이야기가 잠시 딴 데로 샜네요. 인터넷 용어로 자랑하는 걸 기만한다라고 하더군요.
잠시 기만했습니다. 그냥 오늘 영상은 찍고 보니까 별 내용이 없어요. 마스크 때문에 제 입이 안 보여서 혹시 말을 안 하고 있는데 말하는 것처럼 영상을 찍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그냥 목소리만 입힌 거예요. 고변의 법률 꿀팁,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